안녕하세요. 핀란드에서 막 집에 도착한 빠다입니다. 해머잼 이벤트가 십일월 이십칠일 월요일부터 시작됐습니다. 건물 업그레이드 시간은 감소되지 않지만 비용을 오십 퍼센트 할인해주는 이벤트입니다. 근데 해머잼은 여기 보이는 건물들을 업그레이드하는 이벤트가 아니고 이 벽, 장벽을 올리는 이벤트입니다. 건물 비용이 반값이라서 아주 좋긴 한데 업그레이드 기간은 똑같이 적용되기 때문에 장인 다섯 마리를 다 일시키지 마시고 한 마리를 남겨가지고 무한 파밍해서 이 장벽을 미친듯이 올려줘야 됩니다. 여기서 하나의 팁 아닌 팁을 드리자면 현재 고블린 장인 이벤트도 동시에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. 지금 장인이 다 놀고 있는데 요걸 업그레이드 누르고요. 그리고 요것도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. 요거 눌러주고 이제 요 밑에 있는 것도 눌러주고요. 그리고 요것도 눌러주고 요것도 눌러주면은 오장인을 다 일시켰단 말이죠. 여기서 장벽을 올리게 된다면은 고블린 장인이 보석을 달라고 합니다. 눈가리에 보석이 박혀있을 정도로 보석을 상당히 좋아하는 고블린이고요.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여기서 고블린 장인으로 또 일을 시킵니다. 보석 열 개 달라고 하거든요. 예를 드는 거예요. 이렇게 이제 육장인, 고블린 장인까지 포함해서 모두 일을 시키고 난 후에 그 다음에 장인으로 일시켰던 요 건물을 하나 취소하게 되면은 위에 보이시는 것처럼 고블린 장인은 일을 하지만 장인은 일을 안 하게 됩니다. 이때 너무 비싼 걸 취소하면은 안 되니까 싼 걸 위주로 취소를 해주시고요. 그럼 지금부터 장인 한 마리가 놀고 있으니까 요런 식으로 벽을 올려주게 된다면은 추가 보석 필요 없이 이렇게 벽을 올릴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. 그리고 댓글에 벽 올리고 싶어서 다음 홀로 넘어가야 하는지에 대한 질문들을 많이 해주셨는데 파밍량이 정말 많으신 분들은 가셔도 무방하지만 그게 아니라면 해머잼 이벤트가 끝났을 때 남는 건 결국 오버홀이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잘 생각하고 다음 홀로 올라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그럼 저도 가지고 있는 자원을 벽 올리는 데 좀 사용해야 될 텐데 아까 요 업그레이드 했던 거, 했던 거 취소하고요. 왜냐하면 저는 이제 여기 워든 올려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요것도 하나 더 취소해가지고 어, 아처퀸 레벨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뭐 다음 홀 올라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영웅 올리는 게 더 중요하기 때문에 이렇게 올려주면 장인 한 마리 남고 천사백만 골드가 남아있단 말이죠. 이거는 벽을 올리는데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. 한 줄, 김밥도 한 줄 자르지 않고 먹으면 맛있단 말이죠. 요 천백칠십오만 골드 한꺼번에 이렇게 올리면은 벽이 한꺼번에 올라가게 됩니다. 그리고 이 고블린 장인을 사용하면은 보석이 아깝다, 손해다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. 물론 이 고블린 장인 이벤트가 얼마 안 남았지만 말씀을 드리자면 상점에서 오백 개의 보석으로 영웅책을 사는 것보다 조금 이득 아니면은 조금 손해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소과금을 하시는 분들은 고블린 장인을 돌리는 게 무조건 개이득인 거고요. 뭐 과금 많이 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고 무과금인 분들은 제가 늘 말씀드리던 이 영웅책을 사서 영웅을 올려야 되기 때문에 보석이 모자랄 수 있단 말이죠.
그래서 무과금 분들은 뭐 고블린 장인을 굳이 사용 안 해도 될 것 같은데, 해머잼 이벤트 기간이기도 하니까 뭐 보석 활용해가지고 같이 해머잼과 함께 활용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언급을 안 드린 게 있는데 요 골드 패스, 물론 저는 지금 이게 무과금 계정이기 때문에 요 훈련 부스트, 연구소 부스트, 장인 부스트를 사용하지 못합니다. 골드 패스를 구매하신 분들은 장인 부스트 이십 퍼센트까지 획득을 하시고 벽을 올려준다면은 정말 빨리 올릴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이제 해머잼 이벤트가 며칠 남았죠? 십일 일 열아홉 시간 남았기 때문에 십일 일 동안 진짜 풀벽 마음만 먹으면 찍을 수가 있습니다. 지금이 기회니까 벽 열심히 올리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지금 해머잼 이벤트 때문에 요 해머잼 팩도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 뭐 챔피언 전쟁기지도 이제 이 일 열아홉 시간 밖에 안 남았는데 혹시 요거 구매하실 예정이신 분들은 오른쪽 상단에 C 눌러가지고 크리에이터 코드 에프에이디에이 빠다 한 번씩 입력해 주시고 구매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근데 해머잼 이벤트가 시작이 됐다는 건 또 다른 바를 의미한단 말이죠. 바로 항상 새로운 홀이 나올 때마다 해머잼 이벤트가 진행이 됐었습니다. 이벤트 탭에 보시면은 해머잼이 십일 일 열아홉 시간이 남아있고 밑에 내려갔을 때 고블린 장인 이벤트도 두 달 정도 진행이 되는 이벤트였는데 지금 십이 일 열아홉 시간이 남아있습니다. 그럼 이 두 개의 이벤트가 끝나고 난 뒤에 십육 홀이 나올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든단 말이죠. 왜냐하면 해머잼 기간에 십육 홀이 나온다는 거는 십육 홀 마을 비용 건물 같은 게 오십 퍼센트 할인이기 때문에 말이 안 되는 거고, 거기에다가 고블린 장인도 대부분의 십오 홀 분들은 육 장인일 거기 때문에 고블린 장인까지 칠 장인인 상황에서 십육 홀이 나오게 된다면은 십육 홀 컨텐츠가 빨리 소모가 된단 말이죠. 그러면은 슈퍼셀도 별로 좋아하지 않을 겁니다. 그래서 지금 해머잼이 십일 일 열아홉 시간이지만 요 고블린 장인 십 일 열아홉 시간이 지나가면은 아마 십육 홀이 나오지 않을까 예상을 해봅니다. 그리고 제가 최근에 십육 홀 티저 영상을 또 올렸었는데 요 영상에 십육 홀을 암시하는 부분이 상당히 많았었습니다. 먼저 확인하는 채팅 열여섯 개, 요게 또 이제 십육이기 때문에 십육 홀을 의미하는 게 아닌가 싶고, 요 닉네임 부분에 when 물음표하고 느낌표, 그 다음에 중간에 일과 육이 있습니다. 이것도 어떻게 보면 십육 홀을 의미하는 거겠죠. 다음 홀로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요 창이 떴기 때문에 골드라니 당연히 십육 홀로 간다는 암시고요. 그리고 클랜명도 It's coming이라 돼 있고 곧 온다는 거고, 클랜 레벨도 십육입니다. 그리고 골드 십육에 엘릭스 십육, 다크 엘릭스 십육, 보석까지 십육, 이거는 뭐 무조건 십육 홀 빼박인 거고, 그리고 홀 왼쪽과 오른쪽에 빈 공간이 크게 두 개 있습니다. 이게 십육이라는 숫자를 의미하지는 않지만 새로운 무언가가 나온다는 거겠죠. 그래서 요것도 조금 끼워 넣을 수 있을 것 같고요. 근데 십육 홀이 확정이 아닐 수도 있다라는 한 가지 부분이 있습니다. 그게 뭐냐면은 예전에 개발진에서 십팔 개월마다, 그러니까 일 년 육 개월마다 새로운 홀은 무조건 내준다고 했거든요. 그럼 한 사월이나 오월쯤에 다음 홀 십육 홀이 나와야 되는 게 맞거든요. 근데 지금 벌써부터 해머잼이 시작하고 있다는 겁니다. 그러면 한 일 년 정도밖에 안 걸린 상황에서 십육 홀이 나온다는 건데 그 부분이 약간 좀 걸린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네요. 근데 아무리 봐도 이제 십육 홀이 확정적일 수밖에 없는 이유가 방금 봤던 팩 같은 게 지금 마을에서 여기저기서 발견이 되고 있는데 설마 저 팩 같은 여우가 내년 오월 달까지 뛰어놀 거라는 거는 솔직히 상상이 안 되거든요. 저 여우도 계속 뛰어다니면 힘들 겁니다. 요 마을로 진출을 해가지고 뭐 영웅한테 붙이든 뭐 새로운 무언가가 나오든 간에 오월 달까지 <laughs> 여기서 <laughs> 놀고 있는 건 말이 안 되거든요. 그래서 아마도 십육 홀은 정말 얼마 남지 않았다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십육 홀이 나오든지 안 나오든지 간에 뭐 보고 싶은 컨텐츠라든가 아니면은 궁금한 점이 있다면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 말고도 아주 클오클에 빠삭한 분들이 많기 때문에 답변 친절하게 남겨주실 거거든요. 어, 그렇게도 댓글 남겨주시고요. 그리고 현재 뉴스 탭에서 진행되고 있는 이벤트가 하나 더 있습니다. 요 화면이 안 보이시는 분들은 지금 해머잼 화면이 보일 텐데 뉴스 보기 누르면은 요 화면 나오니까 참고하시고요. 어쨌든 요 더보기를 눌러서 들어가면은 팀을 선택하고 멋진 일을 하고 놀라운 보상도 받아가로 나와있죠. 어, 팀 트리와 팀 C, 뭐 지구를 함께 지키자는 뭐 울트라맨이나 후레쉬맨은 아니지만 어쨌든 요 두 팀 중에 한 팀을 선택해서 이벤트 참가를 하시면 되고요. 밑에 보시면은 오십 개의 특별한 상자와 클래시 오브 클랜 장식이 주어진다고 합니다. 요 이벤트는 십일월 이십칠일부터 십이월 십일일까지 진행되기 때문에 매일매일 참여하시면 되고요. 저는 일단 팀 트리로 참가를 해가지고 보상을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요거 돼지 보상, 요 장애물 받을 수 있단 말이죠. 요걸 하면은 요 영구적인 장애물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. 요 옆에 있는 거는 또 받을 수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요거 누르면 받을 수 있는 거 아니야? 어, 그냥, 그냥 받, 어, 뭐야? 쿠폰을 이미 수령했다고 하네요. 둘 중에 하나만 현재 받을 수 있는 걸로 예측이 되고, 여기 지금 자원 포션이 돼 있는데 요 보상이 매일 바뀌니까 요 이벤트도 꼭 참여하셔가지고 요 둘 중에 하나 마음에 드는 장애물도 얻어가시면 될 텐데, 아, 저는 오리가 더 좋은데 괜히 돼지 골랐네.